아유 죽겠다. 아유. 준이 어디 있어? 이, 이 준이 이거 뭐야? 마트야? 삼촌한테 전화했어? 준이는 얼마예요?
아, 맞네. 국 나왔는데 안 찍었다.
Hello hello 반가워요 갑옷 믿음직한 우리의 친구 신비한 마법의 힘 큐브를 돌려봐요. Hello hello 갑옷 갑옷 너무너무 좋아 너무나 멋있어. Hello hello 갑옷 갑옷 우리들의 비밀 로봇 자동차 갑옷. 무슨 일이 생길 때면
Hello,
언제든지 불러봐요.
Hello,
나쁜 악당 물리치는
Hello,
Hello Hello 갑옷.
비밀을 지켜 어둠의 마법 카보다티. 멋쟁이 스파이 폼생 봉사 똑똑한 브레인 카보본 스톰 댄디 엑스플로 스카이 다 함께 합체 펜타스톰 고집불통 But I'm your master 카보 마이스터.
Hello hello 반가워요 갑옷 믿음직한 우리의 친구 신비한 마법의 힘 큐브를 돌려봐요. Hello hello 갑옷 갑옷 너무너무 좋아 너무나 멋있어. Hello hello 갑옷 갑옷 우리들의 비밀 로봇 자동차 갑옷. 무슨 일이 생길 때면
Hello,
언제든지 불러봐요.
Hello,
나쁜 악당 물리치는
Hello,
Hello Hello 갑옷 갑옷.
안에 이불 어우.
진짜 진짜 좋지. 안돼, 신발 신고 가면 안 돼.
뭐 좀 있어?
꽃게. 꽃게래, 준이가. 어디 갔어? 사라졌어?
아,
어디 갔어? 잡아서 넣어줘야지.
꽃게.
잡았어?
꽃, 꽃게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톡.
됐다.
아, 꽃게다!
잡아.
어, 잡아.
준이야, 잡아.
잡아. 가져가서 잡아.
잡아와. 우리 이따 라면 끓여 먹게.
어, 꽃게 엄청 큰데?
어, 어, 어. 잡아. 손으로 잡아야지. 뭐니? 어? 호미질?
야, 이 모종삽이 호미가 됐어.
너니 어떻게 푸지? 너니? 바깥, 바깥으로 넘겨, 아빠. 나이스. 어?
많이 잡았어? 어디 봐. 잘 있어요?
네, 아니 없어요.
아, 사투리 오랜만에 들으니까 구수하네.
저요?
어, 사투리 좀 있는 편인데?
어, 네, 아닌데. 저 약간
아, 아닌디?
아닌디.
아니
<laughs>
어, 바로 아닌디.
아닌데 저 아닌데 저 약간 서울 사람 서울 사람이라고 말하는데
누가?
왜?
내 말로
나 혼자.
아, 서울 산 적은 없고.
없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심하지 않다.
서울 산적은
성우이까지 괜찮은 것 같아.
응, 맞아, 성공이.
은혜, 은혜는
근데 이런 거 있어. 약간 서른세 살 전에 결혼하면 절대 안 된다라고 하니까.
아니, 그거를.
아니, 그거를 들으니까
아니
내
그러지.
그거를 근데 그거를 한 네 군데서 말했다니까요?
말이.
그런 거 들으면 괜히 만약 서른 전, 서른셋 전에 만약 결혼하면 괜히 찜찜하고 어 싸워도 막 그거 때문인가 어 그러면
괜히 막 얘랑 싸우잖아? 그래, 그때 그것 때문인가? 이런다니까?
맞아, 그럴 것 같아.
결혼하면은 일 년 안에 이혼한대. 그래가지고, 아.
갑자기 좀 믿음이 가.
그래서, 아, 네. 이랬어. 그랬더니, 결혼할 거 아니지? 이래서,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아직 연애한 지 얼마 안 됐다니까요. 그랬더니, 알겠대. 근데 그 아줌마가 오빠한테 그 해에 가족들 죽는다고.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 죽는다.
어, 친구 죽는다고 그랬대. 그래서 오빠가 그걸 이제 말 안 하고 있었던 거야. 근데 개뿔 아무도 안
나 진짜 오만 원, 오만, 오만 원 낸 값어치가 있나 없나.
너 거기서 좀 깝죽거렸잖아 그 사람한테.
나는 너 같은 애들이 진짜 싫다. 너 그냥 지금 궁금한 것도 없고, 뭐 고민 있는 것도 없으면서 나 놀리려고 왔냐고 하면서 그냥 재미로 보러 왔어? 이렇게 말하길래 그냥 그럴 수 있잖아요. 그냥 궁금하니까 이랬어. 그랬더니 네 남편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너무 건방져 애들이 이러더라. 그래서 제 남편이요? 이랬더니 너 왜 그리고 너 왜 나한테 거짓말하냐고.
아, 용한데?
너 결혼했으면서 왜 나한테 거짓말하냐고 갑자기 화를 존나 내는 거야. 어, 그때 개 무섭더라? 어, 왜냐면은 어쨌든 간에 막 그런 거라고 하는데 나랑 걔랑 둘밖에 없고 개 무서운 거야.
용하긴 하네.
그래가지고 그리고 네 남편은 회사 못 다녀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래서 네? 이러니까 네 남편은 나, 나 아래 아, 남의 남의 아래에서 일하, 일하기 딱 안 되는 성격이라고 막 하면서 나한테 개뭐라 하는 거야.
아니 뭔 짓거리를 했어. 뭔 언행을 이게 이게 언행이나
아니야, 오빠 없었을 때야. 오빠 없었다니까. 나 보더니 갑자기 너 결혼했니? 이래서 내가 아무것도 안 했다니까?
야 예약할 때 정보를 뭐 뭐 줘? 일단 휴대폰 번호.
걔가 갑자기 너 왜 거기서 와?
뭐야?
아, 저기 달팽이에서 놀고 왔어?
달팽이 놀이터 왔구나. 귀여워.
잘 놀고 왔어?
힘들어?
응.
좀 마려워?
선생님 먹을 거야.
나 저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너 해줘. 얼마나 남았어?
<laughs> 해주라면 해준다고.
<laughs> 아니, 아까 저기 어떤 여자애들이 너 가 이랬다니까, 준이한테.
초등학생 육 학년인가? <laughs>
그래서 준이가 알겠어 하면서 왔는데 <laughs> 내가 준이야 괜찮아? 괜찮아. 거절당할 수 있지. 약간 준이가 나 괜찮아 이러던데.
우리는 참 사람에 대한 그게 없어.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더니 나 이거 가져가도 되니? 이러니까 걔, 걔가 나 누나라니까. 이러니까 준이가 알았어 누나 나 이거 가져가도 되니?
싸가지 없다. 근데 말을 그렇게 해.
어, 다시 난 몇 살 정도 돼 보여, 같아.
한
아, 그러면은 그럴 수 있지.
고아원이잖아, 지금.
아, 일곱 살이면 그럴 수 있지.
어, 굉장히 예민할 때야. 알지?
저기 좀 갖고 올걸.
뭐? 저격총?
어, 준이 옆에서 쏴버리게.
왜? 그 여자애?
준이한테 싸가지 없는 애한테. 어.
여자애? 그때 키즈카페에서 그 여자애들.
아, 진짜 개유치해, 진짜로. 오, 역시 쭈수죠. <laughs> 죄송합니다.
어, 이거 약간 꽃 피우는데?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으야.
잘라야 되나?
화장실 너.
아니야, 너.
아, 유튜버 각이라고 여기 아니면.
뭐해?
얼굴 나오게 해 마라.
안 나왔어요?
아, 나오는데 좀 싫어할까봐 너가.
아, 저 별로 안 싫어요.
지 혼자 대가리, 대가리 돌아간디?
같이 숟가락 부러져.
저기 카메라 C. 선생님, 제 구강 좀 찍어주세요.
어, 이제 사춘기 돼가지고 이제 우리 와도 막 시큰둥하고 이 생각하면 약간 슬프다. 아유, 오셨어요? 예.
준이는 사촌?
<laughs>
상우처럼?
진짜.
응, 문, 문, 문 닫고 들어가고 이제 컴퓨터만 하고.
상우처럼?
준이 사촌이 그렇게 안 올 것 같아.
상우가 그랬잖아.
이거 먹고 배고프면 이제 마지막으로 쭈꾸미 라면.
아니요, 오빠 저 피티 중이에요. 피티 중이라니까요?
개 좋아.
너 먹지 마.
어, 미안해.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건데 왜 피...
근데 꽤 맛있긴 해요, 선생님. 여러분, 광주 사세요?
어, 아니야. 나 지금 광주 안 살아.
아, 그쵸, 그쵸.
놀이터?
야, 너도 말 편하게 해. 왜 나만 반말하니까 이상하잖아.
좀만 이따 가자.
아, 그래.
어.
가만히 편하게 할게.
근데 싸가지게 말하지 말고.
그쵸.
<laughs>
진호한테처럼은 안 할게요. 아, 근데 이름이 진짜 중요해. 맞아, 이름 바꿔버린 거.
음. 아니, 어른들 같이 지어야 된다니까. 봐봐. 이준, 이준이의 명품 나전칠기 이러면은, 의, 그 인기 없다니까?
오빠 나눈 게 없잖아.
아니, 그니까 나중에 얘네가 그 막, 나중에 사업을 해. 이러면은 이름 때문에 말아, 말아먹는다니까. 막 김덕삼의 전통 오칠 이런 게, 이런 게 이름 이해가지. 뭐, 김하율의 전통 오칠 이러면 믿음이 가?
근데 준열, 이준열에, 야, 열, 뭔가 열정 넘쳐 보이고,
싫어.
아, 이준.
고준호 닮았다.
많이 들어.
사람들이 자기를 찾아오고, 흥, 자기를 만나면 되게 흥을 느끼라는 뜻으로 준코.
음. 야, 근데 이게 몇 시, 몇 시간 촬영할 수 있냐?
꽤 오래? 한 네다섯 시간?
지금
꽤 오래?
아, 다섯 시간?
촬영 중이에요, 여러분이?
네, 다섯 시간?
응.
아, 그럼 진작 말했어야지.
그럼 계속 충전해, 그,
알았어.
이것도, 이것도 영상 클립에 올려야겠다.
그러니까.
<laughs>
얘 썸네일로, 썸네일로
오빠 이거 썸네일, 썸네일이에요, 썸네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넣어줘.
A S M R.
미쳤냐 진짜? <laughs>
오늘은 광주 소촌동 여인을 한번 탐구해 보겠습니다.
진짜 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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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과연 콧잔등의 모공은 몇 개일지.
꺼져.
니 알바 니 남편 아님?
오빠 줘봐, 나도 한번 줘볼게.
야 하지도 안 한 소린데.
하나도.
준아.
엄마 밥 먹고 싶어.
그러면 쉬는 날을 다 얘네들이랑 보내는 거네?
옛날
왜? 윤 오빠는 원래 우리랑 잘 놀아.
난 뭐 여기 와도 만날 사람 사 만날 사람이 얘들밖에 없어.
아 진짜?
우리랑 잘 놀아, 원래.
전에 여자친구들 다 저쪽 사람이었어요?
어, 나 광주 사람을 만난 적이 없어.
음.
십 대 때 이후로 없지?
아주 옛날 아니야? 아, 미안해.
오라버니 같이 가게야.
아잔 아잔 에이.
놀고 있어, 안에서.
에이.
뭐 근데 진짜 개맛있어.
야 내일 퇴근하고 위스키 하나 갖고 와.
먹어봐.
러셀이나 잭 다니엘.
야, 아니야.
러셀?
머리 그 남자친구 사귀면 먹으려고 아까웠다.
뭐? 발베니?
나, 나 애기 낳기 전까지 안 돼.
알았어. 나 한 세 병 갈, 세 병 지금 킵해놨어.
발베니? 어떤 거?
맞아.
발베니?
발뱅이랑 맥케란이랑.
또 뭐였지? 맞아.
맥케란!
맞아.
더블 cask?
몇 년?
어, 더블캐치지.
몇 년산? 몇 년?
십오 년산.
십오! 우와!
야, 그
십오!
어, 내가 그래서 나, 아, 진짜
비싼데?
십오 년, 이십, 이십, 야, 십오 년 이십팔만 원이야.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laughs>
와, 야, 이놈의, 아이고, 예, 아이고, 예쁜 놈, 아이고, 예쁜 놈.
그리고 얘가 뭐라는 줄 알아? 지, 집에 가져와서 진호랑 먹겠대.
아이고, 아이고, 예뻐라.
그러고 내가 그럼 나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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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라. 야, 준삼이 나오면 우리 꼭 같이 먹는 거야.
<laughs>
우리 넷이서 같이 먹는 거야.
그래, 좋다. 좋은 사람 나오면 같이 먹기로 해, 일로 와.
아, 좋아요.
좋아. 야, 여기 다 찍혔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어. 야, 이거 약속이야.
약속, 약속,
너 그 전에 남자 생겨갖고,
다 됐어.
약속, 약속.
너 그 전에 남자 생겨갖고 그 병, 그 병 까잖아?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난 이면상 바로 까.
정아, 빨리 말해. 맛있는, 맛있는 거 우리가, 우리가 준비할게.
세상에 몰트 위스키는 단 두 가지가 있죠.
알겠지? 이유가 있어.
근데 이게 몇십 년간 유명하다. 몇십 년간 유명하다는 진짜 이유가 있는 거야. 나 우리 양옆으로 사람이 너무 없어서. 얘도 이제 갔어. 이 박을 안 해. <laughs>
갔다 왔어.
이거 뭐, 뭐 지금 한 거 산책 아니고 뭐야?
산책 갔다 왔잖아.
산책 또 하고 싶어? 아니야, 이번엔 엄마랑 하고 싶어.
엄마는 몸이 무거워.
민호 안 좋아.
가자.
가자!
준이 일로 와.
민호 산책!
준이 일로 와. <laughs> 삼촌이 안아주니까 좋아?
응. 뭐야?
하나도 안 보여. 뭐야, 뭐야, 뭐야?
나 이거 엄마랑 같이 타봤다.
어, 이거 엄마랑 같이 탔었어?
응.
재밌었어?
어.
삼촌도 타보고 싶다.
아, 삼촌? 아, 오케이, 알겠어.
응. 준이가 삼촌 태워줄 거야?
응.
진짜?
밤이라서 안 돼.
밤이어서 안 돼?
응.
그럼 내일 낮에 타자.
아, 그래?
응.
알겠어.
<laughs>
아침에 타자.
응? 준이, 저 나무 빛나는 나무 뭐야?
응.
저 빛나는 나무 한번 가볼까?
응.
자,
나 힘들어.
힘들어?
어.
업어줘? 알았어.
업어줘.
내 아이를 낳아줄 사람 구합니다.
그런 자식을 갖고 싶은가요?
광주 출신 구십사 년생 김민호.
확대하지 마.
<laughs> 구십사, 구십사 년생 김민호.
아까 유미도 준삼이랑 친구 만들어주고 싶어.
이십, 예. 어. 이십일 년생 아이를 가지신
응?
준삼이 준이 친구 만들어주고 싶다 했는데.
자, 이십
뭐 어떻게 오늘만? 야, 너희 가족 다 침대에서 자.
분입니다.
준이. 에이, 또 이제 삼촌 괴롭히려고 이 자식이. 야.
삼촌 괴롭, 좋아서 괴롭힌 거야.
진짜 좋아서 괴롭히는 거야?
응.
난 준이가 삼촌 싫어하는 줄 알았네.
악당들에게 타이어를 날려 정의의 사나이 카봇 에이스. 날쌘 도리가 지난 성격 누구보다 빠르지 카봇 호 개구쟁이 사고뭉치 엉뚱한 생각 카봇 스카이 뭐든지 고쳐지는 카봇 폰 에너지를 나눠줘 카봇 댄디.
Hello hello 나의 친구 카봇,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 언제나 위험할 때 큐브를 돌려봐요. Hello hello 카봇 카봇 너무너무 좋아, 너무나 멋있어. Hello hello 카봇 카봇 우리들의 비밀 로봇 자동차 카봇. 무슨 일이 생길 때면 언제든지 불러봐요. 나쁜 악당 물리치는 Hello Hello 카봇.
비밀을 지켜 어둠의 마법 카보다티. 멋쟁이 스파이 폼생 봉사 똑똑한 브레인 카보본. 스톰 댄디 에이스 스카이 다 함께 합체 펜타스톰. 고집불통 But I'm your master 카보 마이스터.
Hello hello 반가워요 카봇. 믿음직한 우리의 친구, 신비한 마법의 힘 큐브를 돌려봐요. Hello hello 카봇 카봇 너무너무 좋아, 너무나 멋있어. Hello hello 카봇 카봇 우리들의 비밀 로봇 자동차 카봇. 무슨 일이 생길 때면 언제든지 불러봐요. 나쁜 악당 물리치는 Hello Hello 카봇 카봇.
준이야, 하트 해줘. 김치. 큰 하트. 멋쟁이야?